어, 성도님들, 어, 한 언론사에서 직장인이 꼽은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 순위를 한번 매겨봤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요, 뭐가 일 등일까 예상하면 과도한 업무량이라든지 너무 일을 많이 시켜요. 아니면 낮은 연봉이라든지 제 미래가 걱정이 돼요. 아니면 성과에 대한 압박, 해내! 해내야 돼! 이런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일 위를 할 줄 알았는데 의외의 항목이 일 위를 했습니다. 일 위 뭘 것 같습니까? 네? 잘 안, 안 들려서. 일 위는 직장 상사와의 관계였습니다. 아, 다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네요. 특히 업무적인 일을 가지고 감정적으로 하대할 때 그 스트레스의 강도가 제일 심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 이게 본인의 잘못으로 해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좀 혼이 나면 좀 괜찮은데 그 원인이 내가 아니라 그 윗사람인데 그 사람의 성격 자체에 결함이 있거나 아니면 뭐 이기적이거나 혹은 뭐 시기심이 있어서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자기를 괴롭히면 그것만큼 억울할 데가 없다라는 겁니다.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근데 이 문제는 이 사람을 매일 만나야 하는 게 고통스러운 겁니다. 매일매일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해야 되는 겁니다. 저도요, 이런 경험이 비슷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모셨던 어느 목사님, 이분이요, 아, 겉으로 보면 엄청 호인입니다. 풍채도 좀 있으시고 막. 그런데 엄청 잘 삐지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죽했으면 제가 그 교회 부임해서 갔는데 권사님들이 저를 부르더니 따로 부르더니 하신 말씀이, 목사님, 예, 목사님 삐지시게 하면 안 됩니다. <laughs> 한번 삐지면 안 돌아옵니다. 네. 그래서 아, 나중에 보니까 진짜 그 삐지시면 그게 그 뭐, 뭐 개인적인 감정이 고스란히 돌아오는 겁니다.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근데 문제는 살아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감정적이고 일관성이 결여된 상사를 만날 확률이 높다 낮다? 꽤나 높더라라는 거죠. 생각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일 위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도 직장 상사를 잘못 만났습니다. 누굽니까? 사울. 잘 아시다시피요, 다윗이 골리앗을 진짜 멋지게 쓰러뜨립니다. 엄청난 영광을 얻게 되죠. 그런데요, 하필 저는요, 진짜 이 노래를 불렀다는 사람들, 그 여자들 이해가 안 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히로다. 아니, 이건 다윗을 칭찬하는 게 아니라 다윗을 죽이겠다는 거죠, 이거. 아니, 할 거면 좀 거꾸로 불러주면 어떻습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천천히로다. 이러면 사울이 아 그래, 뭐 별로 신경 안 썼겠죠. 그래, 내가 훌륭한 장수 하나 얻었구나, 뭐 이랬을 텐데, 이걸 반대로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하니까 심기가 불편해지는 겁니다. 오호라, 이것 봐라. 어? 내가 죽인 자는 천천히고 쟤가 죽인 자는 만만이야? 그럼 이제 이자가 다음에 노릴 건 하나밖에 없겠군. 내 자리.
그래서 그때부터 눈이 확 뒤집어지는 겁니다. 덕분에 이제부터 다윗은 아주 그냥 자기를 어떻게든 잡아 죽이려고 혈안이 돼 있는 사울을 피해서 어떻게든 도망자 신세가 됩니다. 그런데요, 이게 한 번은 너무나 다급해서 어, 도망 초창기에 그래도 믿었는데 결국 안 돼서 급하게 도망을 가다가 어디에 오냐? 마침 놉이라는 땅에 들어옵니다. 놉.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보십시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이르니. 그러니까 성도님들, 지금 다윗이 놉으로 도망온 이유가 뭐냐? 특별한 거 아닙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왜 놉으로 왔냐? 놉에는 성소가 있었거든요. 놉에는 제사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왜 성소로 왔냐? 자, 우리 팔십 년대 데모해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어디로 도망갑니까? 경찰이 잡으러 오면 명동성당, 네, 영락교회 도망가잖아요. 왜요? 이런 곳에 가면 이제 공권력이 함부로 침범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당시에는 이 성소에 들어오면 더 무섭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함부로 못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얼른 성소가 보이길래 거기에 놉 땅으로 빨리 우선 도망을 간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아히멜렉이라는 제사장을 만나게 되죠. 근데 너무 배가 고픈 겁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이 진설병 얻어먹는데, 오늘은 이제 이 이야기가 주가 아니니까 이건 하나 얻어먹고 나서 배고픔을 이제 해결합니다. 해결하자마자 다윗이요, 좀 이상한 걸 물어봐요. 그게 뭐냐? 오늘 본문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이르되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clears throat> 내가 칼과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나이다 하니. 자, 이게 지금 속이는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왕의 일이 급해서 내가 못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하는데, 재밌는 건 지금 다윗이 제사장에게 뭘 물어보는 겁니까? 칼이나 창이 있습니까? 이런 거 물어본 겁니다. 성도님들, 이거 생각해보면 진짜 어이없죠. 다른 곳도 아닌 어디에? 성소에 와서 다른 사람도 아닌 누구한테? 제사장한테 칼 있습니까? 아니, 주방용 칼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지금 전쟁용 칼 있습니까? 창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겁니다. 진짜 이상하죠. 그런데요, 더 이상한 건 거기서 아히멜렉이 진짜 뜻밖의 대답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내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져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이, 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제사장한테 가서 성소에 가서 뭐 달라 했다고요? 칼이나 창 있습니까? 이걸 물어보는 것도 이상한데 더 이상한 건 제사장이 어 여기에 있어 <laughs> 라면서 뭘 줍니까? 야, 네가 죽인 골리앗의 칼이 여기 있어 이러고 꺼내주는 겁니다.
이야, 사실 도망자 신세의 다윗에게 이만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왜요? 이 칼은 다윗에게 어마어마한 추억을 가져다 준 칼이잖아요. 사무엘상 십칠 장 오십일 절 말씀 보면 다윗이 블레, 저 골리앗을 뭘로 죽인지 아십니까? 우리 다 물매로 죽인지 알잖아요. 물매로 맞춰서 기절시켜 놓고 그 다음에 끝장내는 건 얘를 끝장내야 되겠는데 방법이 없으니까 칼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자기한테는 없잖아요. 골리앗의 칼을 꺼내서 그를 댕강 죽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칼은 자기가 골리앗을 죽인 바로 그 칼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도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칼, 그토록 사연 많은 칼이 전혀 생각지도 않은 성소에, 그것도 제사장이 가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얼마나 좋았는지 지금 너무 좋아서 뭐라고 하냐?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뭐라고 했다고요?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자, 그런데 성도님들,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네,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성도님들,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를 때 뭐로 이겼습니까? 뭐로 이겼습니까? 우리 지금 화면에 뜬 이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의 고백인데요. 그때 고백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또 그 다음 했던 사십칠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그러므로 성도님들, 다윗이 가장 순수한 신앙을 가졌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어디에 있지 않다고요? 칼과 창에 있지 않다. 이 믿음 가지고 골리앗을 쓰러뜨린 겁니다. 물매를 잘 던져서 아니면 뭐 운이 좋아서 아니고요. 이 믿음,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라는 이 믿음으로 이긴 겁니다. 자, 그럼 성도님들, 제가 여기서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쭙겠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뭐로 쓰러뜨렸다고요? 일 번 칼, 이 번 창, 삼 번 단창, 사 번 강력한 무기, 오 번 재수, 재수 빨, <laughs> 언제 답이 나와야 되지? <laughs> 육 번, 네, 그, 그 옛날에 무한도전에 보면 그 번호 계속하는 거 있잖아요. 자, 육 번 정답. 하나님의 도우심. 뭡니까? 네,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이긴 겁니다. 그렇죠. 본인이 고백했잖아요. 골리앗 보고, 야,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한테 오겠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라고 붙어서 이겼습니다. 그랬죠. 그런데 그 다윗이 지금 그 패배자 골리앗의 칼을 보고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이만한 것이 없으니, 이 같은 것이 없으니 나에게 주십시오.
이러고 있더라는 겁니다. 자, 이 아시겠죠? 그럼 성도님들, 제가 다윗이 돼봅시다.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대부분 다 느끼셨을 텐데, 너무 힘들거나 아니면 너무 조급하거나 너무 무섭다 보면, 즉 두려움이라는 것에 확 사로잡히면 사람이 그 순수했던 신앙마저도 변해버립니다. 저보다 연륜 많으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니까 경험해 보셨잖아요. 갑자기 어려운 일이 닥치거나 갑자기 힘든 일을 닥칠 때 그때 어떻습니까? 하나님 하다가도 두려운 마음이 확 들면 빨리 현실적으로 뭐, 뭐가, 뭐가 필요하지? 이게 사람입니다. 지금 다윗도 그렇더라라는 겁니다. 너무 무서우니까, 너무 급하니까, 너무 힘드니까 어떻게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없어지고 이 같은 것이 내게 없습니다 라고 하면서 칼을 찾더라라는 겁니다. 하, 전요 성도님들, 오늘 이 설교 보면서, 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두 가지를 느꼈습니다. 첫 번째는 위로였습니다. <laughs> 야, 다윗도 그랬구나. 나만 그런 게 아니네. 다윗도 그랬구나. 야, 이게 다윗 같은 위대한 신앙인도 무섭고 답답하고 조급하면 어쩔 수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참 위로가 됐습니다. 그다음 또 한 가지 마음은 뭐냐? 두 번째는 참 인간은 연약하구나. 이 다윗도 이렇게 무너지는구나. 우리가 오늘 본문 읽다 보면 야, 다윗 저거 왜 저러나 싶지만요, 실제로 이런 두렵고 어렵고 힘든 일이 닥치면, 급하게 닥치면 다 똑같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저 역시도 다윗보다 잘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성도님들, 다윗마저도 이렇게 두려운 상황, 저렇게 맥없이 턱 하고 무너지는 판에 우리 같은 연약한 인간들은 어쩌면 좋습니까? 근데 성도님들, 네. 지금 화면에 뜬 이 말씀, 오늘의 사실 숨겨진 본문은 이겁니다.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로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아멘. 성도님들, 여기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가 옛날 성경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혹시 기억하시는 분 계십니까? 오, 누구십니까? 야, 나중에 상 드려야 되겠다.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입니다. 이게 왜냐면 이게 원어를 번역하면 벌레가 맞는데요, 분홍색 벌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유대 사람들이 지렁이를 그냥 벌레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분홍색 벌레 이렇게 쓴 거예요. 근데 번역의 정확성은 차치하고 이 말씀에서 중요한 건 이 버러지 같은 야곱아, 이 말은 뭐다? 너무나 약하디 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처럼요. 그러면 그냥 지렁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봅시다. 지렁이, 그야말로 세상에서 약한 존재입니다. 오죽했으면 우리 속담에 지렁이 나오는 속담이 있죠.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 이게 왜 지렁이입니까? 진짜 약하디 약한 존재의 대명사를 써야 되니까 지렁이를 쓴 겁니다. 실제 지렁이는요, 느려 터졌죠. 빠르기를 합니까? 뭐, 뭐 지렁이, 지렁이 겁준다고 빨리 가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볼 수 있는 눈이 있습니까? 눈도 없고요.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습니까? 귀도 없습니다. 생각할 수 있는 두뇌는 있습니까? 없습니다. 두뇌가 없죠? 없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다가 뭐 상대방을, 누가 자기를 괴롭히면 상대방을 괴롭힐 수 있는 무기 있습니까? 뭐 한번 콱 깨물을 이빨이라도 있습니까? 없으니까 꿈틀거리는 거죠. 무슨 물어뜯을 이빨이 있습니까? 날카로운 발톱이 있습니까? 눈이 있습니까? 귀가 있습니까? 두뇌가 있습니까? 뭐 하나 잘하는 게 없잖아요. 그냥 약하디 약한 존재, 밟아봐야 꿈틀거리는 것밖에 할 줄 모르는 존재. 그 지렁이 같은 너. 그런데 이 지렁이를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이빨 없는 지렁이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성도님들, 이게 말이 됩니까? 지렁이가 산을 쳐서 부스러기로 만들고 뭐 겨로 만든다고요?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누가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같은 신앙인들에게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잘 생각해 보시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불신자들처럼 하나님의 계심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불신자들처럼 하나님의 함께 하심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두려움에 딱 사로잡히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좋던 믿음도 다 온데간데 없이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은요, 항상 믿음과 대척점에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이 믿음이 서로 대척점이라면 원리는 이렇게 되겠죠. 두려움이 강해지면 믿음은 약해집니다. 반대로 믿음이 강해지면 두려움은 작아집니다. 그래서 앞서 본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 말씀에서 지렁이 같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권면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그러므로 성도님들, 어떤 순간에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가장 힘들고 가장 무섭고 가장 다급하고 조급할 때 오히려 약하디 약한 지렁이를 통해서라도 큰 산을 쳐서 부스러기로 만들어버릴 그 능력 있는 하나님을 믿는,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믿음을 더 강하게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이 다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